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혼전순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누군가 말하기를 그런 말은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으니까 거기에서나 찾아볼 수 있을 것이라는 농담도 합니다만, 성경은 결혼 전까지 순결을 지켜야 한다는 분명한 원칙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까지 성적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배우자 선택의 조건 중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결혼관과 그 표준 설정 중 세 번째가 우리는 결혼하는 그날까지 혼전 순결을 지킬 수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꼭 있어야 할 소중한 기준입니다. 예수님께서 결혼과 이혼에 대한 말씀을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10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서 결혼에 대한 말씀도 있지만 혼전순결, 육신적 연애의 결과가 무엇인가도 가르쳐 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구약 성경인 창세기 28장 6절부터 9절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에서가 보니, 여기 에서가 나와요. 에서가 보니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취하게 하며 또 그를 축복하고 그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는 가나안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 하였고, 야곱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순종하여 밧단 아람으로 갔더라. 또 에서가 보니 가나안의 딸들이 자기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므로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자기가 소유한 아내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취하여 자기 아내로 삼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야곱과 에서의 결혼관, 결혼하는 모습에 대해서 아주 소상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창세기는 네 가지 사건과 네 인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네 가지 사건. 네 인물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네 인물 중에 세 번째 사람인 야곱, 그 야곱을 생각하기 전에 야곱의 생애 속에서 묻혀진 사람인 그의 형 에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을 하여 쌍둥이를 낳았는데 먼저 나온 자가 에서이고 그 다음에 야곱입니다. 야곱은 욕심이 정말 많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축복에 관심이 또 많았고 그것을 또한 갈구하는 자였습니다. 방법이 잘못되었긴 하지만 그의 삶의 방향만큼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장자권의 축복을 늘 묵상하였고 갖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갖고 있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사버린 자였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장자에게 주려고 하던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서 자기가 받아낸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속임수로 축복을 받아낸 것이 탄로났을 때 형 에서에게서 생명의 위협을 느껴 어머니와 공모하여 피신을 합니다. 그런데 그 피신하려고 하는 겉으로 나타난 모양은 결혼 문제였습니다. 리브가는 자기 남편에게 야곱의 결혼 문제를 갖고 이야기하면서 가나안의 딸들 중에서 결혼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야곱을 하란으로 보내자고 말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삭을 불러 축복하며 보내죠. 창세기 28장 1, 2절을 보면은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를 축복하고 또 그에게 명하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가나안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할지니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마음속에서도 가나안의 딸들 가운데 아내가 있다고 생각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때까지 그는 결혼을 하지 않았었으니까요. 그는 경건한 가정을 세우기를 원했다고 추측할 수가 있죠. 그래서 외삼촌이 살고 있는 라반의 집으로 떠나갑니다. 그러나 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죠? 에서는 장자권의 축복을 아주 가볍게 여긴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허기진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과 자기의 장자권을 바꿨습니다. 엿장수가 파는 엿 한 가닥 먹기 위해서 수억 원이나 되는 골동품 도자기를 내다주는 어리석은 아이와 같은 꼴이죠. 그는 장자가 받는 축복도 잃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자세가 아주 형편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결혼 문제에 있어서 에서는 경건한 가정이 아니라 아버지 야곱의 생각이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육신적인 생각대로 내키는 대로 여자를 취하고 결혼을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창세기 말씀처럼 자신이 잘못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잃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모 탓으로 돌리면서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 못할 것을 찾아서 그것을 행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결혼 문제죠. 결혼 문제. 창세기 28장 8, 9절을 보시면 또 에서가 보니 가나안의 딸들이 자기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므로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자기의 소유한 아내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취하여 자기 아내로 삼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이미 아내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가나안의 딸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도 경건한 가정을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홧김에 또 하나의 아내를 찾아 가정을 꾸리는데 그것이 바로 육신적인 가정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에서는 육욕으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여 경건치 못한 가정을 세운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수가 없지요. 결혼을 앞두고 육신적인 연애를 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성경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알아두어야 됩니다. 육신적 연애란 연애를 하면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드라마나 영화는 연애를 하면서 함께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방송합니다. 사랑하면 언제든 잠자리는 같이 할 수 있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그건 세상의 거짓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연애, 경건한 가정을 세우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성경은 혼전순결을 강조하십니다. 연애를 할 때 과도한 스킨십이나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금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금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경건한 가정을 세우고 결혼을 하기 위하여 육신적인 연애가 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연애의 적령기는 언제일까요? 연애의 적령기는 언제일까요? 언제 연애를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연애의 장점과 단점을 충분히 인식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데이트의 장점과 단점을 알 수 있는 나이입니다. 그리고 성경적인 연애나 결혼의 기준과 철학을 바르게 정립한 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연애를 시작해도 실패해도 하나님과 관계를 그대로 지킬 수 있는 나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연애를 할 때 경건한 영적 접근과 육적인 접근이 있습니다. 서로에게 끌리고 서로의 매력을 보면서 가까이 하여 데이트를 할 때 더욱더 가깝게 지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삼각형의 원리가 있죠. 아래 꼭지점에 내가 있고 너가 있습니다. 위에 꼭지점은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와 너의 관계가 가깝게 되려면 위를 향한 하나님의 관계가 가깝게 될 때 더욱더 나와 너의 관계는 가깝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와 너의 관계만 생각하고 하나님과의 경건한 관계를 무시할 때 나와 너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책이 가로막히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기고 육욕으로 연애를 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첫째는 결혼 첫날 밤에 순결한 환희를 잃어버립니다.
결혼 전까지 순결을 지킴으로 신혼의 첫날 밤에 우리 하나님께서 환하게 웃으시는 아름다운 출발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육욕으로 연애를 하면 그런 순결한 환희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둘째, 상대방에 대한 더 이상의 신비한 기대를 잃어버립니다. 육욕으로 연애를 하면 상대방에 대한 더 이상의 신비한 기대를 잃어버립니다. 그러한 사건 이후에 연애가 깨질 수 있고 육신적인 즐거움만 채우려고 하는 경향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셋째, 남자는 참 연구 대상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욕심을 채우고 나면 더욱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돌아버려가지고 마음이 돌아서서 결혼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벼운 여자로, 해픈 여자로 취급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장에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응해주는 자기 여자를 좋게만 생각하다가 틀어진 관계의 조짐 때에는 지주도 없는 여자라고 취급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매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넷째, 그러한 사건 이후에 사랑해서가 아니라 의무적 결혼을 할 수 있습니다. 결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참고 기다리고 지켜줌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욕이 우선이 되어버리면 억지로 책임적 결혼으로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째, 결혼 후에도 상대방을 계속 의심할 만한 여지를 남겨둘 수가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대할 때 쉬운 여자로 취급할 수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만나서 서로에게 신뢰를 주며 사랑해주고 믿어주고 존경해주고 존귀함을 받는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 혼전의 육욕의 관계가 되어버리면 결혼에서도 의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나중에 파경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여섯째, 죄책을 안고 결혼의 장에 서야 하는 아픔을 가져다 줍니다. 특별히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성령님께서 마음에 찔림을 주시고 슬퍼하시기 때문에 말씀과 지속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이라면 죄책감이 사라지지 않고 그것을 붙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그렇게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서 임신할 경우 유산해야만 하는 이중의 아픔과 죄책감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아이를 유산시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범죄입니다. 그러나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아이가 생길 경우 이것은 일생의 결혼의 아름다운 가정을 세우려고 하는 꿈을 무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육욕으로 시작되는 연애는 이런 아픔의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후회가 되고 죄책감과 함께 두고두고 떨쳐버릴 수 없는 상처가 따라붙어서 항상 괴롭힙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알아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아닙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8장 9절부터 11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아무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였느냐? 주여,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주님께서 용서하십니다. 용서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제 다시는 육욕으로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용서하십니다. 먼저 주님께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용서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경건한 가정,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름다운 가정을 세워 가시기를 바랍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다면 경건한 연애와 아름다운 가정을 꿈꾸십시오. 그리고 그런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연애 중이라면 영적 원칙을 정하고 경건한 아름다운 연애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